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퍼질 대로 퍼져라. 콧노래 한마디 들려달라고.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그 다음에 이거는 말씀 어자인데, 아까 이게 이쪽이 뭐라고 그랬어 또 이게 말씀 원자라고 그랬죠. 말씀 원자. 이게는 이게 나라는, 이쪽에 있는 거는
아바고 이
나 오자예요. 나라는 오자예요. 자기 자신이라는 오자예요.
이기가
그러니까 이 나 오자도 여러분들 배우면 좋아요. 나 오자. 같이 알아두는 거. 그래서 이것이 내가 말을 한다 해가지고 말씀이라고 해요. 내가 자기가 말을 하는 그 말씀이에요. 이게 내가 말하는 말씀. 이것이 말씀 어자다. 말씀 어자다. 자, 우리 저 국어 할 때 어자를 이런 자를 써요. 국어. 말씀 어자. 나라의 말씀 그 말이에요. 나라의 말씀 국어. 나라 국자 말씀 어자. 국어가 뭐예요? 나라 말씀 국어. 저 어자가 말씀이라는 어자다. 오른쪽에 있는 건 무슨 자라고요? 나 오자예요. 나라는 오자예요. 나. 우리가 글자를 이렇게 한자를 배우더라도 말씀은 절사, 절이나 관청에서 규칙성 있게 말을 한다 해서 그 시라는 시자가 되었다. 규칙성 있게 운율이 있게 말을 해서 시가 되었다. 여기는 착할 양. 이거는 뭐야? 착한 어질 양자죠. 어진 사람은 먹을 것을 많이 준다. 그래서 밥식자가 되었다. 심을식자, 마음식. 이게 내가 말을 한다 해서 말씀 어자다.
시
그 다음 아, 이거는 자, 아까 이게 저 교장님 이게 무슨 자라고 했지 이게? 이게 가롤도 되고 고기라는 육자도 된다 그랬죠?
바로. 예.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이 바로 고기야, 고기. 고기. 이쪽에 있는 게 고기라는 뜻이야. 이거는 뭐, 오른쪽에 있는 건 뭐냐냐? 개라, 개. 개요, 개.
저.
옛날 사람들도 그냥 개고기를 먹었어요.
개견. 개견. 네, 알아요. 지금도 먹고.
네, 지금도 먹고.
개견.
개견자예요. 개고기예요, 개고기. 개고기. 개고기는 어떻게 먹어야 돼? 이렇게?
잘라서.
이게 이 아래에 있는 거는 이게 불화자예요. 아래에 있는 게.
아.
점 4개 있는 건 무슨 자라고요?
불화.
불화자예요.
불에다가 숫자다 좌터.
그렇지. 불에다가 개는 구워 먹어야 한다 그 말이야.
구워 그 뭐지?
개를 그을려서, 개고기를 그을려서 먹는 게 맛도 좋고 좋다. 당연하다 그 말이야. 아주 당연하다. 그래서 당연할 연자예요. 당연할. 당연하다 할 때 연자예요.
물고기 어할 때도
개고기를 불에 그을려서 먹는 게 당연하다. 알겠죠? 여기 있는 게 아래에 있는 게 뭐라고요? 아래에 있는 게 이것이 불화자예요.
불화.
불화. 여기에 있는 거는 고기. 고기 육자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거는 개견자예요. 이 글자를 여기서 이 한자만 알으면 몇 자를 알 수 있어? 불화, 개견, 고기육, 가롤자가 고기육자가 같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개를 그슬려서 개고기를 먹을 때는 그을려 먹는 게 당연하다. 예, 생각하면 좋다. 그 다음 시간이 지난번에 배워가지고.
5분 동안
자, 그 다음에 이게 사람이, 이거는 뭔지 이게 사람 임자야.
뭐죠?
이게 사람 임자.
진짜.
사람 임자. 그 다음에 이거는 열십자인데, 열십자로 생각하지 말고 그 음기와 양기, 즉 음양이 교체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기와 양기가, 우리 인간에게 음기와 양기가 교체되는 시간이 낮 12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낮 5자, 12시 5자예요. 낮 5. 낮 12시 그 정오라고 할 때 5자예요.
아, 오죠.
이것이 음기와 양기가 바뀐다 그 말이야. 교체된다. 음기와 양기가 교체되는 시간. 그 시간이 낮이다. 그렇죠? 낮오자가 됐다. 이것이 위에 있는 건 뭐라고요? 이게 위에 있는 게 이게 사람인자예요.
사람인.
사람인자. 사람은 음기와 양기가 교체되는 낮을 나타낸다. 이것이 낮오자가 돼요. 그럼 이제 어디다 사용될까요? 낮오자를?
오후? 오후?
그렇지. 오후. 낮 후다 그 말이에요. 낮 후, 오후다. 오전은 한낮의 전이다 그 말이에요. 오전. 어렵죠? 낮 12시를 뭐라고 할까?
나도. 오후.
정.
오후.
한낮을 정오라고 해요. 정오.
정오?
바를 정자.
정오.
바른 낮이다.
경호가 아니라 정오?
정오.
정오.
네.
정오로? 네?
자, 그 다음.